자, 그렇다면 우리가 자, 미지수를 포함하고 있는 자, 1차 방정식을 한번 생각해 보자. 자, 이 question은 정말 너무너무 중요한 question이거든. 반드시 이 내용은 꼭 알고 있어야 돼. 너희들이 고3 때까지. 응? 자, 뭐냐면 다음 방정식의 해를 구하여라. 자, 요거의 해를 구하여라. 자, 1차, 이건 x에 관한 1차 방정식이거든. 자, 그때 a와 b는 어떤 상수다. 그때 다음 방정식의 해를 구하여라. 대부분의 학생들이 x는 a분의 b요 이렇게 하지 10점 만점에 1점이야. 응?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지. 그럼 다음 방정식의 해를 어떻게 구합니까? 자, 1번. A가 만약에 0이 아니면 그러면 양변을 A로 나눠도 등식은 성립하지. 이거 이면 x의 값을 구할 수가 있어. 너희가 아까 얘기했던 a분의 b. 하지만 두 번째는 만약에 a가 0이면 얘기가 달라지는 거야. A가 0이라고 한다면 x가 1이 되건 2가 되건 3이 되건 상관없이 항상 좌변은 0이거든. 그러면은 만약에 우변까지도 b가 0이야. 어? 요럴 경우에는 좌변도 0, 우변도 0이니까 x가 누가 들어가든지 간에 항상 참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때는 x는 해가 무수히 많아. 정할 수 없어. 그래서 이걸 부정이라고 그래. 해가 무수히 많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A가 0이면 좌변은 x가 누가 들어가든지 간에 항상 0이라고 그랬거든. 그런데 만약에 b가 0이 아니야. 요러면 무슨 일이 벌어져? 좌변은 0인데 우변은 0이 아니야? 이건 뭐야? 이걸 만족하는 x의 값을 찾을 수 있다 없다? 없어. 그래서 이때는 x가 아예 존재 자체가 없어. 불능이야. 불가능한 거야. 그래서 이런 거를 우리는 해가 없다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지. 자, 그럼 얘들아 1번, 2번, 3번 중에서 지금 이 단원의 제목인 항등식은 몇 번일까요?
그렇지. 항등식은 2번이지. 봐봐. 해가 무수히 많아. 항상 성립해. x가 너무 많아서 정할 수가 없어. 부정이야. X가 너무 많아. 이런 거 해가 너무 많아. 이거를 뭐라 그래? 항등식이라고 하지. X의 값에 상관없이 항상 성립하는 등식. 그래서 항등식이 되기 위한 조건은 A가 0이고 B가 0이기만 한다면 얘는 항등식이 된다는 얘기야. 얘가 0이고 얘가 0이기만 한다면 X에 대한 항등식이 된다라는 얘기야. 그렇다면 예제 문제를 보면 자, 얘가 X에 대한 항등식이 되기 위한 A와 B의 조건을 구하십시오. 이게 문제야. 그럼 X의 값에 상관없이 항상 성립하려면 A는 2, B는 3. 그래서 얘를 0, 얘를 0, 그래서 이렇게 0 처리, 땡 처리 해주는 거야. 땡 처리, 0 처리, 0 처리 해주면 아, X가 누가 들어가든지 간에 얘는 항상 참이 될 거 아니니? 이런 거를 항등식이라고 얘기를 한다. 그렇다면 항등식에서는 그 개념 자체는 미지수를 포함한 1차 방정식에서 나온 거고, 자, 여기서 너무너무 중요한 세 번째 내용이 바로 항등식에서 아직 정해져 있지 않은 미정. 우리 강남인강에 미정쌤 있는데 <laughs> 아직 정해지지 않은 미정계수를 구하는 방법이 중요하다. 아직 정해지지 않은 미정계수를 구하는 방법이 중요한데 그 미정계수를 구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자, 첫 번째는 그냥 눈만 있으면 풀 수 있는 좌변과 우변을 째려보기만 하면 풀 수 있는 계수 비교법이야. 그래서 계수를 비교하면 돼. 좌변과 우변을 왼쪽 한번 봤다가 오른쪽 한번 봤다가 <laughs> 왼쪽 한번 봤다가. 자, 예를 들어서 뭐냐면 ax의 제곱 플러스 bx가 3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c다. 요랬어. 이때 a와 b와 c의 값을 구하십시오. 요거야. 눈만 있으면 다 풀 수 있어. 왼쪽에 봤다가 오른쪽에 봤다가 a는 3, 왼쪽에 봤다가 오른쪽에 봤다가 b는 마이너스 1, 왼쪽 봤다가 오른쪽 c는 0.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각각의 같은 동류항들끼리 해서 차수하고 문자가 같은 그 앞에 있는 계수들을 비교해주는 계수 비교법. 자, 두 번째는 수치 대입법인데 수치 대입법은 가능한 이유가 뭐냐면 x의 값에 누가 들어가도 항상 성립하잖아. 그러니까 1을 대입해도 돼? 2를 대입해도 돼? 3을 대입해도 돼? 다 대입해도 돼? 자, 예를 들어서 자, 요런 거야.
자, 다음에서 A, B, C의 값을 찾으십시오. 요랬어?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x 대신에 뭘 대입해 볼 수 있어? X 대신에 1 대입해 보자. 그럼 얘가 샥 사라져. 샥 사라져. 아, C는 3입니다. 오케이? 자, 이번엔 x 대신에 0을 한번 대입해 볼까? 그럼 0 대입해주면 얘가 착 사라져. 얘는 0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b 더하기 c가 3이구나. 근데 c가 3이라고 그랬잖니? 그래서 b는 0이구나. 이렇게 찾는 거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여기 근데 좌변도 없으니까 여기다 하나 심심하니까 하나 만들까? 이렇게. 그럼 만약에 우변에 이게 있었다. 그럼 x 대신에 1 넣어주면 얘는 마이너스 2다. 뭐 이런 식으로 찾아보는 거야. 그러면은 얘가 마이너스 2면 여기다가도 x 대신 0 대입하고 이렇게. 요래서 b 값을 1 이런 식으로 찾는 거야. 그 다음에 선생님 a는 어떻게 찾죠? 아이디어. 뭐 아무거나 대입해. 2. <laughs> 여기다 2 대입해봐. 그럼 여기 1이잖아. 2 대입해주면 2a. 여기다 2 대입해봐. 오, 그냥 b야. 그치? 이렇게. 여기다 2 대입해봐. 그럼 마이너스 1. 이렇게. 그래서 얘 구한 거 넣고 얘 구한 거 넣고 이렇게. 그래서 수를 내 마음대로 아무 수나 대입해도 돼요? 항등식인데? 어떤 x가 들어가든지 간에 항상 성립하는 애인데? 그치? 그래서 이렇게 계수를 비교해주는 계수비교법과 수를 대입해주는 수치 대입법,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항등식을 풀 수 있는 두 가지 미정계수를 구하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한번 봤고, 자, 한번 항등식.